Hello guy. I will show you uh, vlog today. 어, 오늘은 날씨도 좋고 여러모로 좋아서 <clears throat> 우리 저희 집 근처에 안스 베이커리라고 베이커리가 새로 리뉴얼 됐는데 여기 한번 먹기도 하면서 리뷰도 하려고 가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스살라. 음, 배고프니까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죠. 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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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안녕하세요. 아, 안스베이커리에서 빵 구매하고 마땅히 먹을 데가 없어서 바로 앞에 센트럴파크에 왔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 그늘에 자리 잡고 음료는 메가커피 카페라떼 이천구백 원. 아, 일단 오늘 빵 여러 가지 샀는데 이 두 가지만 먹어볼 거예요. 아휴, 제 소식가라서 일단 맛있는 거부터. 어휴, 이 겨울이라서 다, 아유, 이게 또 녹았네. 아유, 이게 이렇게 담아주지? 와, 날씨 진짜 덥다. 카페라떼.
역시 커피는 메가커피. 아, 맛있어요. 일단 <clears throat> 안스베이커리가 어, 안, 성이 안씨일 거예요 아마. 그리고 처음에는 연수구에서 처음 시작했고, 이제 송도가 이제 좀 도시가 커지면서 한번 페스츄리, 어, 페스츄리에 파스타치오 섞은 거거든요. 근데 날씨가 있어서 그런지 어, 다 녹아버렸네. 아, 이게 파스타치오랑 팥이랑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약간 음 맛있다. 페스츄리 맛도 맛있는데 이 초코가 아니고 이게 팥이라니까 진짜 맛있네 생각보다. 음. 이 파스타치오 맛이 생각보다 상큼한데? 이 파스타치오가 두바이 초콜릿 그 베이스잖아요. 근데 이걸 두바이 초콜릿이나 또는 파스타치오 카, 커피 마실 때랑 완전 다른 맛이네. 음. 이 페스츄리는 약간 짜요. 짠데 제가 먹던 기본 페스츄리 그보다 약간 좀 약간 짠 것 같고, 짠데 이게 완전 단짠, 단짠을 딱 맞춘 거구나, 밸런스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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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타치오가 생각보다 맛있는데? 기성품이 아닌가? 그러니까 기성품 느낌이 아니에요. 음. 아, 이 시점에서 카페라떼.
우리나라 메가커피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을까요? 음. 음. 요즘 열심히 코인이랑 주식을 하고 있는데, 코인은 요즘 핫한 스테이블 코인인 원화코인 기반의 그걸 사, 매수했고, 주식을 요즘 정책주죠? 정책주 관련돼서 여러 가지 매수를 했는데 수익이 좋아요. 그래서 행복하고, 수익 실현하기 전까지는 내 돈이 아니지만 그래도 이 흐름에 제가 다년간 주식이나 코인 이런 거 해본 경험상 흐름에 따라가야 된다. 나중에 알면은 그냥 고점에 사는 거고, 그 흐름에 맞춰서 사면은 돈을 벌더라고요. 그래서 흐름에 살려고. 지금은 이제 두 번째는 슈크림빵. 이게 날씨가 그런지 약간은 녹았어요, 슈크림들이. 근데 슈크림빵은 기본 맛있으니까. 음, 슈크림이 많다. 저도 그 제과제빵을 조금 배워봤는데 한 두 달? 생각보다 이게 공정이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하나의 작업물인데 생각보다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 가격이 너무 이 힘든 비해, 비해 너무 저렴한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만들려면 요즘은 다 이런 베이스들이 기성품으로 파니까 쉽게 만들 것 같긴 한데, 기성품을 안 사고 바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이런 빵의 반죽부터 이 안에 슈크림, 이건부터 이 빵의 오븐 온도, 와, 이거 하나 만들기 위해서 한 두세 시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나오나? 근데 아마 이런 공정이 아마 자동화 공정이 되니까.
우리나라 게 제과점이 많은 거 아닌가. 맛있다. 음. 하나 뚝딱. 와. 벌써 배부르거든요? 근데 찌양은 어떻게 이렇게 많이 먹는 거지? 찌양이 어떻게 저렇게 많이 먹을까? 저는 저도 많이 먹는 편인데 저 두 개 먹고 이제 배부르거든요? 아, 근데 찌양은 대단한 것 같아. 아무리 생각. 아, 빵 맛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소소한 브이로그 자주 올릴 테니까 자주 봐주시고요. 날씨가 너무 좋으니 다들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만나봬요.